아, 곧 여름방학 전이라서 그런지 맨날 수업 안 하고 영화 보니까 지루해. 여름방학 되면 뭐부터 하지? 더워서 집에만 있을 텐데. 애들이랑 놀고 싶다. 아, 유리야, 유리야. 응? 우리 이번 여름방학에 바다 가지 않을래? 바다? 응, 바다. 바다로 놀러가서 애들이랑 즐거운 추억을 만드는 거지. 와, 재밌겠다. 그치, 그치? 응. 근데 우리끼리 가면 좀 심심하니까. 아, 쟤네가 좋겠다. 야, 남동진, 김준호! 야, 너네 바다 갈 거야?
에? 갑자기 바다?
그래서 불만이야?
난 안 가. 귀찮아. 방학 때 잠만 잘 거야.
웃겨, 김준호. 동진아, 넌 갈 거지? 유리도 가는데.
유리가 간다고?
동진아!
갈게. 준호도 같이 간대.
오케이.
야,
일단 임사장이랑 곽초딩은 꼭 넣을 거고, 그럼 6명이네. 8명이면 딱 좋은데. 그러면 예슬아, 나래랑 동석이 부르자. 뭐? <laughs> 나래면 모를까, 정동석? 아, 하기 싫은데. 에이, 그래도 해봐. 야, 정동석! 너 방학 때 시간 있으면 우리랑 바다 갈래?
쓸데없다.
그럼 가는 걸로 할게. 와, 이제 나래만 꼬시면 되겠네. 그러게. 뭐? 바다야? 갑자기? 귀찮아. 집에 있을래. 에이, 나래야, 같이 가자. 맞아. 널 위해 토끼튜브도 준비했는걸. 토끼튜브? 갈게. 와! 예슬아, 월요일에 보자. 그래. 아, 청소도 다 했으니 집에 가야지. 어? 뭐야?
뭐해?
야, 말 좀 하고 다녀라.
뭐 하냐니까.
뭐 하긴. 너 기다리고 있었지.
어머어머어머. 에이, 누나가 기분이다. 메로나 쏜다.
누님, 멋집니다.
오냐.
그러고 보니 여행 멤버는 어떻게 되냐?
너랑 나랑 유리랑 남동진이랑 나래랑 정동석이랑 과초린 그리고 임사장.
정동석 그 자식이 간다고?
의외지? 아, 바다에 가면 제일 먼저 정동석부터 빠뜨려볼까?
그러다가 우리 다 죽는 거 아니야?
원래 그런 맛으로 던지는 거야.
흥, 참된 말. 정예슬,
왜?
사랑한다.
알아.
난 네가 위험할 때 목숨 바쳐서 지켜줄 만큼 네가 좋다는 의미야.
아, 응? 애는 낯감스럽게 뭐라고 하는 거야. 웃지 마라.
시간은 흘러 흘러 어느덧 여름방학이 되었다.
자, 다들 주목. 다들 방학 때문에 기대로 들떠 있겠지만 유감이네요. 이번 여름방학은 취소되었습니다.
네? 여름방학이 취소됐다고요? 선생님 왜요? 이건 말도 안 돼요.
맞아요. 방학이 취소됐다니. 아, 학교 자퇴할래. 다들 조용히 해주세요. 이미 결정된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건 학교 재단의 방침입니다. 다들 아시겠죠? 이건 정말 말도 안 돼. 여름방학이 취소되다니 정말 말도 안 돼. 뭔 방침이야. 웃기지 말라고 해. 바다 가기로 했는데 진짜 기분 더럽네. 그래도 하나의 보충 수업이라고 생각하자.
그래, 예슬아. 지금보다 최악인 일이 생기겠나 싶은 생각에 그냥 넘어갔었다.
응. 찜찜한데.
그런 안일하게 생각했던 내가 너무 멍청했던 것이다. 방학이 취소된 지 열흘이 지나고 일이 터졌다.
비상사태 아! 무슨 일이 났나? 이게 무슨 일이야? 아까 뭐였을까? 지금 애들 대피시켜야 하는 거 아니야? 그렇지. 과학쌤은 수업 도중에 어딜 가신 거야?
과학쌤 어디로 튀던데?
뭐?
얘들아!
지금 이러고 있을 시간 없어. 얼른 안전한 곳으로 도망쳐.
애들아, 우리 무기 하나씩은 들고 가자. 유리는 구급상자, 남동재는 의자, 김준호는 소화기를 가져가는 게 좋겠어. 그래.
그래. 그렇게 우리는 무기를 들고 본관으로 향하였다.
애들아.
좀비가 학교를 뒤덮은 이유는 교장의 음모야. 뭐? 우리는 교장 선생님의 음모를 듣게 되었고 카페테리아에 있는 제조시설을 파괴해달라는 부탁을 받았다. 교장을 꼭 막아줘. 부탁한다. 알겠어. 우리는 카페테리아로 갈게. 잘 다녀와. 나는 살아있는 애들에게 이 사실을 전하러 갈게.
난 동석이를 지켜주고 있을게. 조심히 다녀와.
우리는 정동석의 말대로 카페테리아로 이동한 뒤 제조시설을 파괴하고 우리가 교장실로 갔을 땐 좀비가 되어버린 교장 선생님이 우리 눈앞에 나타났다.
실로 갔다.
자랑스러운 좀비 학생 여러분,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 이젠 쉬게 해드릴게요. 어떡해. 뭐지? 어째서 좀비가 교장을... 얘들아, 우리 아직 안 늦었지?
준영아, 현지야.
우리는 뒤늦게 도착한 준영이와 현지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했다.
동석이가 이야기한 게 전부 사실이었어. 그런데 교장을 공격한 그 좀비는 대체 뭐지? 어쨌거나 교장쌤이 도망치기 전에 얼른 쫓아가자고. 나도.
그럼 4명은 교장을 쫓고 나머지 2명은 남아서 다른 친구들을 찾아보자.
그래.
교장 때문에 이게 뭔 난리냐.
그러게나 말이야. 응?
어? 이게 누구야? 1학년 후배들 아니야? 후배들이 이런 위험한 곳에 무슨 볼일이 있대?
아, 저희는 생존자를 수색하고 있었어요.
어, 우리도 그런데 이왕 하는 거 같이 하자. 그렇게 용기 선배와 선아 선배를 만나 같이 생존자 수색을 하기로 하였다.
저기에 생존자가 있단 말이지?
네, 애들이 저런 곳에 많이 숨어 있더라고요. 근데 저기 안에 있는 애도 참 고생이다.
그럼 우리가 유인하면서 좀비들을 없앨 테니 그동안 너네는 생존자를 구출해. 간다!
흉한 거 보지 말고 얼른 구해.
네.
이제 나와도 돼. 아, 덕분에 살아. 애들아, 뒤에! 뒤? 김준호! 피해! 아!
정예슬!
아!
이게... 괜찮아?
가까이 오지 마! 내 걱정은 안 해도 돼. 넌 어서 다른 애들을 구해. 그리고 난 이제 구하지 못할 것 같아.
그게 무슨...
얼른 다른 생존자를 구하러 가줘. 앞에 좀비 다 처리해. 너 왜 그래? 설마 너. 제발 그냥 모른 척 해주세요. 부탁이에요. 민폐 끼치고 싶지 않아요. 가자, 김준호.
안 가.
뭐?
안 가. 절대 못 가. 쟤를 두고 혼자 가란 말이야?
어허, 후배가 말을 안 들으면 쓰나.
이거 놔. 다치기 싫으면 놓으라고. 제발 놓으라고. 같이 있을 거야. 정예슬.
고마워요, 선배들. 김준호 그만 그러는 거 보기 흉하. 아!
이 소리는 정예슬.
일단 생존자를 또 찾으러 가자.
우리는 교실동을 안전한 상태로 만든 뒤 옥상으로 올라갔다. 그곳에는 양양궁이라는 선배가 좀비가 되어 있었고 우리는 그 좀비를 처리했다. 처리하자 표희원에게 연락이 왔다. 아이들 모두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켰고 경찰에게 연락시켰다고 한다. 불새재단은 경찰들에 의해 해체되었고 재단의 이사장은 체포당하였으며 정동석은 자신을 희생하여 교장선생님을 막았고 교장선생님과 함께 최후를 맞이하게 된다. 사련씨, 이제 계속 함께일 거예요.
아, 준호야. 수고했어.
수고했어.
<laughs> 근데 정여사는 어디 있지? 숨은 건가?
얘들아, 정예슬은 생존자를 수색하다가 그만 감염됐어.
네? 난 안 믿을래. 안 믿고 싶어. 거짓말이잖아. 선배, 선배 제발 거짓말이라고 해주세요. 바보 같으니 받아가지고 이야기 쓰면서 약속도 못 지키는 바보.
그때 나는 목이 터져라 우는 애들이 부러웠다. 만약 내가 운다면 그 눈물은 내가 사라졌다는 것을 의미하기에 울지 않았다. 정예슬이 없어진 이 세상은 벌써 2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다. 남동진과 이유리는 가까운 고등학교로 전학을 갔고 곽준영은 보드를 타고 세계 어느 곳을 여행하며 다니고 있다고 한다. 고나래는 미대 입시 준비, 이면지는 체대 입시 준비 중이다. 그리고 나는 학교도 학원도 하고 싶은 것들 전부 밀어버린 채 집안에 틀어박혀 산다. 시간이 지나면서 아이들은 자신만의 길로 나아가고 있지만 나는 아직도 그날의 나로 멈춰있다. 모든 게 멈춰버린 나는 1년 동안 계속 너를 잊고 멈추었던 시간을 다시 되돌리려 노력하였다. 하지만 그럴수록 나만 비참해갔다. 비참해진 나는 너를 잊으려 했지만 결국 포기하고 해탈하였다. 해탈해진 나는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내가 널 잊어버리면 더 이상 누가 널 기억하겠나. 내가 아니면 널 누가 그리워하겠어. 여긴 어디지? 꿈인가? 그리고 이 풍선은... 이젠 모르겠다. 그러고 보니 예전엔 계속 악몽만 꿨는데 요새 꿈도 잘 안 꾸더니 오늘은 신기하네. 보고 싶다.
누구를?
정예슬.
왜?
왜냐니? 내가 제일 사랑했던 사람이니까 그렇지.
얼마만큼 사랑하는데?
상상도 못할 만큼.
정말?
어? 정예슬?
안녕. 오랜만이야. 그동안 잘 지냈어? 근데 넌 변한 게 없어 보인다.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진호야, 이제 놓아줄 때가 된 것 같아. 이제 날 잊어줘. 부탁이야.
난 절대 널 못 놓겠어. 어떻게 널 놓아.
진호야. 진호야, 걱정하지 마. 우리는 언제 함께야. 늘 그래왔던 것처럼 네가 어디든 난 네 곁에 있어. 고마워. 이제 진짜 이별이네. 이건 꼭 알아줘. 우리는 언젠간 꼭 만나게 되어 있어. 여름과 가을, 겨울이라는 먼 여행을 마치고 다시 돌아오는 봄처럼 우리도 꼭 만날 거야. 사랑해, 진호야.
정예슬. <laughs> 다시 돌아올 때까지 절대 놓지 않을 거야.
재미있었니? 난 재미있게 읽었는데 말이야. 이별을 다른 쪽으로 잘 표현한 것 같아서 내가 좋아하는 이야기야. 놓기를 원하는 여자와 절대 놓지 않는 남자 이야기라니. 진짜 있었던 이야기냐고? 글쎄, 그건 네 상상에 맡겨볼게.